뇌를 지배한 순간 목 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모양이 변형되면서 진짜 말도 안 되게 강해집니다. 그냥 인간을 아주 쉽게 썰어버리거든요. 주인공에게 기생하려고 하는 기생생물은 주인공의 뇌까지 침투하지 못했습니다. 귓구멍이나 콧구멍으로 침투해야지 뇌까지 쉽게 도달할 수 있는데 이 기생생물은 주인공 오른팔에 침투를 했거든요. 주인공이 더 이상 뇌로 못 가도록 팔을 꽉 졸라매서 피가 안 통하게 했고 그 결과 뇌가 아닌 오른팔에 정착을 해버립니다. 그렇게 주인공과 오른팔에 기생한 기생생물이 위험한 동거를 시작하게 되면서 뇌가 완전히 지배당한 괴물들을 없애나가는 그런 스토리입니다. 왜 기생수라는 제목이 붙었을까요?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주인공 오른팔에 기생하는 생물을 기생수로 알고 계시던데 아닙니다. 지구 입장에서 봤을 때 인간이야말로 지구에 기생하는 존재입니다. 쉽게 말해 인간 자체가 지구의 기생충이라는 건데 인간이 벌레까지는 아니니까 짐승수라는 한자를 사용해서 기생충이 아닌 기생수로 대체한다고 보시면 딱 맞겠네요. 기생수는 저와 시청자분들을 포함한 우리 인간입니다.